오늘은 여호수아 7장과 8장에 나오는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수요일 여호수아 6장에서 그 든든하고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루에 한 번씩 6일 동안, 그리고 일곱째 날은 7번 돌고 사람들이 소리를 질렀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이 소리 지른다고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기적을 체험했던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리고성 다음에 조그만 아이성이 나옵니다. 아이성은 여리고의 북서쪽 산악지역에 있는 작은 도시입니다. 이 성에는 어린아이와 노인들을 포함해서 약 2만 명 정도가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도시의 군인들이 몇 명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이는 작은 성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라는 큰 성을 쉽게 이겼습니다. 이제 이 조그만 아이성은 그저 3,000명 정도의 군사만 가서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3,000명의 군사를 보내 싸우게 했는데 결과는 여러 사람이 죽고 패하고 도망쳐 나왔던 것입니다. 왜 조그만 아이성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졌는가? 그 이유는 간단하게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아간이라는 사람의 잘못 때문이었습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이 여리고성에서 물건을 훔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과 싸울 때 모든 것을 다 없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싸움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 다 하나님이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있는 모든 물건이나 가축이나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간이라는 사람이 몰래 물건을 훔쳤습니다. 여호수아 7장 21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어 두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요즘 말로 말하면 좋은 명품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 약 2kg쯤 되는 은입니다. 금은 50세겔 되는 덩어리라고 나옵니다. 약 500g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분이 이것을 현대 미국 돈으로 계산해 봤는데 약 2만 불 정도 되는 물건이라고 합니다. 요즘 한국에서 2만 불을 2천만 원이라고 이렇게 보실 때 사람에 따라서 2천만 원 가치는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부정을 하거나 뇌물을 주고받는 액수를 보면 보통 신문에 몇 억, 몇십억 이렇게 나옵니다. 뇌물을 주고받을 때 몇 억, 몇십억씩 주고받습니다. 1억만 돼도 10만 불입니다. 10억, 100억씩 남의 돈을 훔치거나 뇌물을 받고서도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간은 외투 한 벌과 은덩어리 하나 그리고 금덩어리 조금 약 2천만 원 어치의 물건을 자기 집 마당에 파묻어 숨겨놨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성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지게 만드시고 아간과 그 가족을 돌로 쳐 죽였다는 내용이 여호수아 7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간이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좀 가혹하게 처벌하셨다고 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은 도리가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저지르는 그런 현실과 비추어 본다면 아간의 범죄는 별로 큰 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보다도 더 많은 하나님의 것을 모른 척하고 자기 것으로 만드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또 남의 것을 마치 자기 것처럼 슬쩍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아간의 죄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지게 만들고 또 아간과 가족들을 모두 죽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을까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벌을 내리신 것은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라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훔친 물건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물건을 욕심내지 말라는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도둑입니다. 도둑은 자기 욕심으로 남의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탐욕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탐욕이 죽음을 가져온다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 새로운 땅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떠돌이 생활을 할 때는 물질에 대한 욕심이 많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떠돌이 생활을 하는데 많은 것 가지고 있다는 것은 오히려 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에 정착하다 보면 많은 것을 가지고 싶고 좋은 것을 가지고 싶고 또 더 큰 것을 가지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가나안에 정착하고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욕심이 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작은 집에 새 들어 살 때는 그냥 욕심 없이 살아갑니다. 그러나 내 집을 장만하고 돈 있고 넉넉한 생활을 하게 되면 욕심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 더 비싼 것, 남들보다 더 화려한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누구에게나 다 이런 욕심이 꿈틀거리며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가나안에 정착해서 살다 보면 수많은 물질 유혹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욕심도 생기고 탐심도 생기고 부자도 되고 싶고, 그러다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잉태한 즉 사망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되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런 탐욕으로 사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엄격하게 아간의 죄를 처벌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비슷한 사건이 신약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 보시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 이야기가 나옵니다. 초대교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몇몇 사람들은 자신들의 재물을 팔아서 교회에 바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자기들의 재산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바쳤는데 좀 아까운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절반은 감추어두고 나머지 절반만 갖다 주면서 이것이 전부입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거 절반이라도 여러분 하나님께 바치면 감사한 일입니다. 이것 절반 바칩니다 했더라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아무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부라 하고 절반만 바치는 것은 자기의 욕심과 탐심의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무자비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 새로운 교회가 시작될 때 초대교회에 탐욕이 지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새로운 교회, 초대교회가 이런 거짓과 탐욕 위에 세워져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탐욕이 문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도 여러분 따지고 보시면 인간의 욕심과 탐욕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도 인간의 욕심과 탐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중에 아합이라는 왕이 나오는데요. 남이 가지고 있는 조그만 포도원 땅을 욕심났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을 죽이고 자기 땅으로 삼았는데 이 아합이라는 왕 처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지혜의 말씀이라고 하는 잠언 말씀에는 잠언 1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익을 탐하는 모든 자의 길은 다 이러하여 자기의 생명을 잃게 하느니라. 성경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무 욕심 부리다가는 죽는다 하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에게는 절대 여러분 천국이 있을 수 없습니다. 천국이란 아무런 욕심 없는 곳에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욕심이 가득한 사람은 갈 수가 없는 곳이 천국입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이 아이성에서 진 이유가 8장 1절에 보면은 나옵니다. 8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여러분, 첫 번째 싸움인 여리고성을 칠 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했을 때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뭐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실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공격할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성을 이기고 나서 교만해졌습니다. 여리고를 이기고 나서 우린 강하다, 우리가 여리고를 무너뜨렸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무너뜨린 것은 하나님이셨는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긴 것처럼 기고만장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성과 싸울 때 우리가 여리고성을 이겼는데 저까지 작은 성 아이성쯤이야 이렇게 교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3,000명을 보내 싸웠는데 결국 완전 실패하고 얻어 터졌던 것입니다. 아이성에서 실패 원인이 아간의 범죄라고만 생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아간이 잘못한 것도 있지만 그보다도 더 큰 원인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만해졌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을 이기고 나서 교만해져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자기 것으로 가로채는 아간의 행동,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전쟁을 자신들이 이긴 것처럼 교만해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영광을 자기가 차지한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는 여러분 뭐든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보시고 진노하셨던 것입니다. 아이성에서 실패한 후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은 옷을 찢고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7장 6절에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머리에 티끌을 뒤집어 쓰고 저물도록 있다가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회개한 후에 하나님께서 아간의 범죄를 알려주셨고 아간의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 8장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이렇게 다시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은 아이성 전투에서 크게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 8장은 아이성 전투에서 크게 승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 7장과 8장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 한 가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리고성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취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이기고 나서는 하나님께서는 아이성의 물건들과 금은보화 또 먹을 것도 가축도 다 스스로 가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8장 2절에 나옵니다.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여리고에서 물건과 가축을 사람들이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에서는 탈취한 물건과 가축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역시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 생각해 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는 여리고에 있는 것들을 탐내지 말라. 거기에 아무리 좋은 물건, 금은 보화, 또 소와 양이 있어도 그것 욕심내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너희는 물건이나 가축이 아니라 너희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믿고 살라 하는 그런 뜻입니다. 물질이나 가축을 믿지 말고 하나님 힘으로 살라 하는 그런 명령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아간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하나님의 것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아간을 제외하고 사람들은 아무리 금은보화 재물이 있어도 그것에 신경 쓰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한번 거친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성에서는 너희 마음대로 재물을 취하고 금은 보석을 가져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은 이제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요, 재물을 의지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고 재물만 아는 사람은 많은 재물이 그 사람을 불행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재물이란 멸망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리고에서 모든 금은보화 재물은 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 과정을 거친 사람들은 이제 아이성에서 금은보화 재물을 가져도 됩니다. 여리고에서 돈도 별거 아니다 하는 그런 정신이 아이에서 재물을 얼마든지 가져도 된다는 그런 결과로 나옵니다. 이런 사람은 이미 하나님 은혜로 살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아이성의 모든 것을 스스로 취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